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?
신랑 측의 백성호 군의 친구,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.
그럼 옆에는 두 번째로 친한 친구.
세 번째로 친한 친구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성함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.
이름은 장민성이라고 합니다.
저는 김진환이라고 합니다.
많이 긴장되고 떨릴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 준비했던 이 마음 신랑 신부에게 잘 와닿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힘찬 응원의 박수와 함께 축가 시작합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친구분들 앞쪽으로 한번 나와주실까요? 네. 신랑 신부 잘 살아라고 화이팅 한번 하시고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을 앞쪽으로 쭉 뻗어서 내밀어 주시고 신랑 신부도 함께 손을 내밀어 주시고, 자, 하나 둘 셋 하면 양손 안 올리셔도 됩니다. 한 손만, 아파트가 아니에요. 네. 자, 한 손만 위로 뻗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외치겠습니다. 하나 둘 셋! 화이팅! 다시 한 번 더 노래 잘 불러주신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네.